정추의.
즐겜롤.
Top 아트록스. 이거 아트록스면 나 선모렐 할 수밖에 없잖아. 응, 도망쳐. <laughs> 아, 근데 저기 뺏겼는데? 지금 슬금슬금 나가면은 3마리? 아니, 2마리. 람머스가 근처. 살짝 까불까불 해볼만하죠? 형, Q. Nice. 아, 근데, 야, 마이가 왜 이렇게 세지? 아, 람머스 두 발 빨리 돌았다면. 근데 이거 람머스 대 마이 믿고 있었습니다. 라인도 내가 이득이다, 이거. 아이고. 좆될 뻔했다, 실수해가지고. 어이? 나 왜 이렇게 쳐맞지? 어허? 야, 집중, 집중. 오히려 다이브를 해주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, 지금은. 평타 버티겠지. 패시브 평타 버티겠지라는 마인드. 톱날 단검? 이러면은 생각 잘해야겠는데? 평소보다 좀 아플 거 아니야. 까비요. 별 뽑아냈으니까. 어? 야, 이렇게 억지로 한... 아니, 야, 이거 너무 억지 다이브인데? 와, 아니, 야, 이건 좀 멘탈 나가는데? 야, 마이가 저런 식으로 하면 나 불안해서 이거 나갈 수가 있나, 이제. 야, 왜 이래. 이발. 아, 진짜. 아, 또 빅 웨이브에 포탑 나갔어, 씨발. 깜짝아, 씨. 또 불렀을지도 몰라. 지금 나 이 불안감에 게임을 해야 돼. 어? 아니, 얘 뭐 라이엇이 버프 해준 거 같은데 플이 왜 이렇게 빨리 돌지? 아니, 무슨 싸울 때마다 플을 쓰네. 나가 몇 분에 찍었니? 8분? 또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네, 짜증나게.
오케이. Not bad. 많이 물어야지. 뭐 아니면 다른 거라도. 아니 왜 이렇게 한타가 맛이 없지? 일단 용 챙기면 맛있는 한타. Not bad. 아트록스랑 이게 좀 해봐야 되는데 맛을 봐야 되는데. 나 아트록스랑 나랑 지금 세트 스코어 3대 빵이긴 해. 내가 완전 개떡 바르는 중. 아이씨. 앵간히 좀 오세요. 야, 궁 이타간. 오케이, 돌발행동. 근데 이번 한타가 할만하다 보는데요. 얘네가 바론이 얼마나 빠른지 모르겠는데 적당하고. 아, 평타가 어디 날아가니. 아, 진짜 맛이 없다. 너무, 너무 노맛이다. 아이고. Not bad. 나 덕분에 사용 챙긴 거죠? 그렇지. <laughs> 어? 아니, 요네 궁 그게 빗나가면은 그걸 못 맞추면 뭘 맞출래? 옆집 할머니도 그것보단 스킬 샷 좋. Not bad인데? 아, 그냥 레오나 옆에 붙어있는 게 더 안전했을 것 같은데. 와, 이걸 명상으로 씹어. 와. 야, 새끼 물건이다. 그 짧은 순간을 씹는다고? 야, 저 새끼 지대로 물건이네. 이거는 TP 타는 것보다 옆으로 가는 게 가기 좋아 보이죠? 그가 온다. 응. 내 머리끄댕이. 게임 끝내자. 다비기 다비기. 그냥 TP 타자.
아, 아 씨발. Nice. Nice.